나는데?
방금 했잖아.
신사답게 행동해.
딩거는 괜찮아. 딩거는 괜찮아. 딩거는 실친이야. 괜찮아. 딩거는 봐줘.
네, 알겠습니다.
딩거는 내가 알아. 딩거는 내가 많이 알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내가 송수학에서 땡땡이 시초, 땡땡이 원조야, 송수학.
일단 마음의 안정을 찾기 위해 헤드셋을 끄겠습니다.
미친 새끼. 오, 뭐야.
어?
어떻게 했어?
가능, 가능, 가능. 했어.
미쳤네? 오, 나 순간 저기서 죽을 뻔했거든?
<laughs> 빡치네, 병신들이.
<laughs>
씨발. <laughs> 야, 쟤 욕한다, 쟤 욕한다.
올.
후.
뭐야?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애기 딩거가 딴 데로 갔어요.
레전드. 아!
여기 더한 사람이 있는데요?
32비트. 존내 슬프네.
여기 더한 사람이 있는데요? 저 사람도
아, 32비트 미쳤나봐. 32를 왜 못해? 이걸